올해 6월 1일이 넘어가면 그 양도세 중과 부분이 10%가 또 추가가 되거든요.
네. 추가가 되지.
네, 여기 살고 계신 곳이 있을까요?
저는 여기 마포 이편한 3차 살고 있는데요. 딸하고 같이 살고 있고, 예, 다른 집에 살고 있고, 두 채는 다 새로 줬어요.
아, 다른 집에 살고 계시네요. 아, 네. 혹시 태영 아파트랑 그 이편한 세상 캐슬 언제 구입을 하셨어요?
예, 응암동 녹번 이편한 캐슬은 2016년 1월 달에 매매를 했고요.
네. 네, 네.
대흥동 태영 아파트는 2018년도 1월 달에 계약을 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둘 다 많이 오르셨겠어요.
예, 조금 몰랐어요.
네. 저는 둘 다 안 팔았으면 좋겠거든요.
예, 그냥 가지고 가도 괜찮겠어요.
예, 가져가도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세금만 네. 네,
그리고 지금 만약에 팔게 되시면요.
네,
양도세 중과를 받죠. 예, 중과를 받는데 또 올해 6월 1일이 넘어가면 그 양도세 중과 부분이 10%가 또 추가가 되거든요.
예, 예, 네. 추가가 되지.
그래서 지금 팔아도 너무나 아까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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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종부세가 진짜 너무 힘들게 감내할 수 없다 하시면 뭐 팔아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시라면은 조금 견뎌보시는 게 <laughs> 좋지 않을까 싶고요.
네, 음, 네, 예, 네, 네,
그리고 지금 다 단독 명의로 다 두 개를 갖고 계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진짜로 내가 너무 힘들어서 팔아야 된다 하면은 양도소득세 조금 나오는 걸로 그냥 파셔도 그거는 이제 세무사 상담을 통해서 조금 나오시는 걸로 파셔도 두 개 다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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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설명을 좀 드리면요.
근데, 네.
예.
응암동은 새 아파트기는 한데 아무래도 또 마포보다는 조금 그렇고 또 여기는 오래된 아파트기는 하지만 또 마포니까 예,
예. 음. 음. 예. 예, 맞아요. 아, 너무 좋죠. 지금 여기 마포 태영 아파트가 이제 대흥역 바로 앞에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요 태영 아파트를 2018년 1월이라고 하셨죠. 예.
예,
이게 그 92년도에 지어졌나? 뭐 그럴 거예요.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20년 차가 이제 넘었고, 근데 용적률이 한 340% 정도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래서 재건축은 좀 힘들어 보이는 아파트긴 하지만 입지가 네, 맞아요.
리모델링 지금 추진위원회가 생기더라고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입지가 이제 워낙에 좋고 옆쪽으로 해서 옆쪽, 그러니까 요 도화동 쪽으로 해서도 리모델링 이슈들이 꽤 있는 아파트들이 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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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여기 한강 라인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같이 리모델링이 여기 이제 성공하는 사례들이 좀 있으면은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굉장히 높기 때문에
네. 리모델링을 한다면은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너무 좋죠. 리모델링 하면요.
아, 아, 그래요?
예, 뭐가 됐던 간에 새로운 이슈가 생기면 나중에 파실 때도 굉장히 좋은 우위를 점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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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입지적으로 보면 뭐 말할 것도 없죠. 예, 여기 뭐 서울역 있고 용산 있고 그리고 업무단지 이제 가까이 있고 강 건너면은 뭐 여의도도 가까이 있고 이쪽으로는 이제 DMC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입댈 것도 없는, 그리고 이쪽이 다 언덕이 좀 많은데 이 아파트는 또 평지잖아요.
네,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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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간혹가다 호수, 어떤 호수들은 이제 굉장히 여의도까지 쫙 보이는 그런 전망도 갖고 있고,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꼭 갖고 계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쪽이 또 학원가가 많이 요즘에 발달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직주 근접의 그런 이제 장점도 장점이지만 그런 학군 뭐 요런 부분에 있어서도 더욱 이제 몸값이 좀 뛰고 있는 그런 지역이라서 더욱이 좀 갖고 계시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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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렇다고 해서 그 녹번동이, 아, 응암동이죠.
네, 예, 네,
응암 2구역이었죠.
예, 예, 이고요.
예, 거기가 안 좋은 것도 아니에요. 거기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네, 네,
우리 이제 이쪽을 보면은 재개발된 아파트인데 지금 작년에 입주를 했잖아요.
네,
그죠?
네, 네,
예, 그리고 세대도 굉장히 많고.
예, 예, 세대수가 많아요.
예, 예, 근데 우리가 3호선을 따라서 여기를 보시면 3호선을 따라서 업무 중심지랑 굉장히 가까이 위치를 해 있어요, 사실은.
네, 네, 예,
그래서 요 지금 응암동도 녹번역 있는 요 아파트도 나쁜 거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입지는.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얘는 새 아파트라는 희소성이 있어요. 예, 2년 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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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의 새 아파트 공급이 향후 뭐 3, 4년 사이에는 많지가 않아요. 지금 이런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을 많이 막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새 아파트라는 이유만으로도 굉장히 희소한 이 몸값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파는 거는 정말 아닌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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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아파트 두 개 갖고 계시니까 이런 거 종합부동
그 GTX도 그쪽으로 들어온다는 것 같던데.
바로 앞에 지금 이거 조금 세대는 작긴 하지만 얘가 응암 2지구고 얘가 1지구, 1구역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예, 예, 네, 예,
얘도 이제 앞으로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예, 예, 네,
근데 하여튼 신축이라는 희소성이 있기 때문에 둘 다 어디 버릴 수 없는 그런 아파트 두 개 잘 갖고 계시는 것 같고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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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는 보유하셨다가 진짜 파셔야 된다 하시면은 좀 견디셨다가 양도소득세 양도소득세 중과가 없는 시기에 파시는 것도 <laughs> 예.
아, 네. 그리고 연신내에 그 GTX가 들어온다고 그러던데.
예, 연신내 GTX 들어오죠. 예, 근데 GTX 뭐 들어와도 뭐 어찌됐든 간에 얘는 이제 이렇게 중심지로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입지가 있기 때문에.
예, 예, 예,
근데 얘의 큰 장점은요, 신축이라는 거예요.
네,
신축의 대단지.
예, 예, 예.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